아유, 미진이 남편은 주말만 되면 애들 데리고 다 나간다던데 이딴 소리 하지 마시고요. 부정어 금지, 상세한 긍정어로 명령어를 입력하십니다. 제이미 발로 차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백설마녀입니다. 네, 제가 이 얘기를 이렇게 또 금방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오늘은 시비 걸지 마세요가 아니라 싸우지 좀 마세요입니다. 제가 전에 남자분들한테는 중점적으로 하는 얘기가 여자한테 더 잘해주는 게 문제가 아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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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모를 가꾸셔야 된다. 이걸 피를 토하면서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제발 피부과, 미용실, 헬스장에 돈과 시간을 쓰셔야 된다. 그것만이 살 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거는 유부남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여자분들한테는 제발 제발 시비를 걸지 마시라. 남친이랑 남편이랑 썸남이랑 싸우겠다라는 이 발상 자체를 머릿속에서 지우셨으면, 없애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썸남이랑도 싸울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이해가 조금 힘든데, 사실 그 사람은 아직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한테까지 기싸움을 거시는 걸 보면은 아, 정말 보는 제가 진절머리가 날 정도인데 그 당하는 썸남 입장에서는 얼마나 황당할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하도 유튜브에서 오랫동안 어, 살을 빼셔라, 머리를 기르셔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는 확실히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살을 덜 빼신 분들은 진짜 한 명도 없습니다. 가끔 뭐 머리가 짧으신 분들이 있기는 해요. 저도 유튜브를 육 년째 하다 보니까 어쨌든 다들 우리 설탕이들도 다들 날씬하시더라. 그것만 해도 사실 절반 이상은 해낸 거 맞아요. 맞는데 이제는 그 이상의 것, 내면의 이야기를 해야겠죠. 그래서 여자들은 시비만 안 걸어도 천년 기념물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시비 안 거는 여자가 얼마나 희소한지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에서 열심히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아, 위로가 됐다, 듣는데 눈물이 찔끔 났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인지 여쭤보니까 나만 힘든 게 아니구나 라는 공감이 돼서 눈물이 났다라고 대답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팔십 년대생 남자들이니까 뭣도 모르고 그렇게 시비 털려도 결혼까지 했지만 이제 구십 년대생 남자분들은 아마 그런 여자를 보면은 결혼 생각이 잘 안 들 거예요. 팔십 년대생 남자들에 비해서 한 절반은 그런 여자를 걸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그러면서도 남자 본인도 장가 가는 거를 거의 포기하게 되는 것일지도 몰라요. 말 그대로 그런 여자 찾기 힘든 건 맞으니까. 근데 요즘 여자분들이 나는 못생긴 남자랑 결혼 못하겠다, 결혼 안 해 라고 하면서 자신이 시집을 갈 수 있는 확률을 절반 정도 떨어뜨리신 것처럼 남자들도 똑같이 나도 시비 거는 여자랑 결혼 안 해 하면서 장가 갈 수 있는 확률이 절반 정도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장기 연애가 잘 안 되시는 여자분들, 혹은 연애에서 결혼으로 못 넘어가시는 여자분들, 또 결혼 생활이 힘드신 우리 설탕이들을 위해서 제발 좀 싸우지 말자에 대해서 세 가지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남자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피부과, 미용실, 헬스장.
첫 번째, 남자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자기 입으로 할 때가 많다 입니다. 이거는 주로 유부녀 분들한테 해드리는 이야기인데요. 여자들은 대화할 때 답정너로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되게 복잡하게 돌아 돌아 돌아서 유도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남자들은 정말 단순하게 자기 입으로 그냥 직선적으로 정답을 말합니다. 자기가 여자한테 듣고 싶은 말을 그냥 자기 입으로 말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집에 돌아왔다. 그러면 거울 앞에 서서 나 배 좀 들어간 것 같지 않아? 혹은 뭐 나 여기 좀 나온 것 같지 않아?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돈 많이 벌어와서 좋지, 이렇게 좋은 데도 오고, 어, 아빠 멋있지? 뭐 이런 식으로 셀프 칭찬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몇몇 여자분들은 저 인간이 기고만장해질까봐 그 말을 못 들은 척 넘기십니다. 그러면은 그 남자들의 인정받고 싶은 욕망은 허공으로 사라지게 될까요? 아닙니다. 남자들은 그걸 받아줄 사람을 찾아서 여정을 떠나죠. 그 옛날에는 직장 후배, 부하들 붙잡아 놓고 하는 영웅담 반복 재생 시간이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얄짤 없죠. 엠지분들 그런 거 절대 안 받아주잖아요. 그래서 회식도 없어졌잖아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 남자분들은 외간 여자라도 찾아내서 이 인정 욕구를 풀게 됩니다. 물론 모든 남자들이 그렇진 않죠. 하지만 어쨌든 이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해소가 안 되면은 남자도 욕구 불만이 계속 쌓여서 이상한 방향으로 싸움이 튀고 번지고 그러다가 싸움이 습관이 되게 됩니다. 그냥 술, 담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중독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인간이 욕구 불만이 쌓이면 불안해지고 그런 걸 해소하려고 술, 담배를 해서 일시적으로 그걸 쫙 가라앉히려고 하듯이 싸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욕구 불만으로 막 부하가 치밀어 오를 때 일시적으로 얼른 그거를 남 탓을 해버려서 이 불안을 해소하려고 합니다. 아, 갑자기 너 때문이잖아. 아, 네가 이거 해서 그렇잖아. 그런 식으로 말이 자기도 모르게 튀어나와요. 그러면서 싸움이 시작되게 됩니다. 남자가 인정을 못 받았을 때, 여자가 애정을 못 받았을 때 뭔가 계속 욕구 불만이 쌓여요. 그러면서 속으로 아, 뭔가 일이 잘못 돌아가고 있다, 이런 본능적인 불안이 계속 계속 생깁니다. 그, 그럴 때 이 잘못 돌아가는 이 상황이 내가 못나서 내가 인정이나 애정을 못 받는다 라고 생각하면은 더 불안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확 갑자기 치밀어 올 때 얼른 남 탓을 하는 말을 자기도 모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넌 왜 맨날 이래? 넌 항상 이런 식이야. 이러면서 시비를 걸어 싸움이 시작되고 나의 불안은 우리의 분노로 치환돼서 일시적으로 내 불안은 가라앉힐 수가 있다. 잊어버릴 수가 있다. 그래서 그 순간에 중독되고 싸움이 습관이 된다라는 겁니다. 무슨 원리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오늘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면 종이 한 장 꺼내 놓으시고 내 남친이, 내 남편이 자기 스스로 셀프 칭찬을 내 앞에서 했던 대사들이 뭐가 있나 쭉 한번 적어보세요. 그게 뭐 외모라든가 돈에 관련된 이야기라든가 뭐 회사가 나 없으면 안 돌아가더라 라든가 여자들이 길에서 다 쳐다본다 라든가 뭐 이 나이 이 정도 몸매면 훌륭하지 않냐, 머리 안 빠지면 괜찮은 거 아니냐 등등등 뭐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속으로 들으면서 아, 쟤 왜 저래 했던 순간들이실 수도 있는데 그게 남자들이 인정욕구 불만이 쌓여가지고 자기 입으로 툭툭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종이에 받아 적어본 그 대사들만 해도 하루에 한 번 이상 매일매일 남편한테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특히 결혼 적령기에 들어선 커플 분들도, 그러니까 여러분의 남자 파트너의 나이가 서른 살을 넘겼다 그러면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고맙다라든가 여러 가지 분야별로 카테고리별로 칭찬을 많이 해주시면 좋아요. 그게 여자들이 듣는 예쁘다, 사랑해 이런 거랑 똑같다는 거죠. 두 번째, 개발자 모드로 대화를 해보시기 <laughs> 바랍니다. 여자분들이 갑자기 화를 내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남자한테 답정너 화법을 쓰시다가 남자 입에서 자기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오면 빡쳐서 빽 하면서 싸우시게 돼요. 이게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냥 남자한테는 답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오빠 사랑해 하트 이렇게 여러분이 카톡을 보내셨어요. 근데 남자가 응 크크 이렇게 답장이 왔어. 그러면은 일단 살짝 빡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빠 내가 사랑한다고 먼저 얘기했는데 답장이 그게 뭐야? 흐흐 라고 일단 히읗 두 개를 붙여서 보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정말 여러 번 강조드린 이야기가 질문하지 마라. 근데 여기서 여자분이 그게 뭐야? 라고 질문을 했잖아요. 질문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린 거, 미사여구로 포장된 불만 표시, 히읗 히읗을 붙였으니까 저는 예쁘게 말한 건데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예쁘게 말한 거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어, 겉포장지 다 필요 없고요. 쿠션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답을 간단하게 입력하세요. 어떻게? 오빠 내가 사랑해 하트 라고 보내면 오빠도 답장으로 나도 우리 설탕이 사랑해 하트 크크 이렇게 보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텍스트로 보내시든가. 그래서 내가 이런 입력값을 보내면 너는 이런 아웃풋을 나한테 보내라 라고 명령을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컴퓨터 코딩을 하듯이 똑같이 하시면 돼요. 코딩을 넣을 때도 잘 넣으셔야겠죠? 오빠 거실이 너무 더럽지 않아? 이런 답정너 질문 하시면 안 된다. 오빠 거실 좀 치워줘. 이것도 뭐 괜찮기는 한데 더 자세하게 오빠 거실 바닥에 있는 거 다 없애주고 청소기 돌려줘 처럼 더 명확한 목적어랑 동사를 세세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 치워줘 라고 하면은 무엇을 어떻게 치워야 되는지 남자가 생각을 일단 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머리에 부하가 걸리면 몸이 피곤해져서 못합니다. 그래서 로봇 청소기한테 말씀하신다는 심정으로 하나하나 다 세세하게 얘기를 하세요. 제 친구 중에 이런 거 되게 잘하는 여사친이 있습니다. 이번에 이 친구가 저를 위해서 호텔 라운지 애프터눈 티를 사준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예약하는 걸 시키더라고요. 그 예약 과정을 정말 세세하게 명령어로 짜서 저한테 줬습니다. 그게 보통 여자애들이면 귀찮아가지고 그런 것 남자한테 얘기를 하느니 그냥 내가 하겠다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은 이제 남자들은 거기에 길들여지는 거거든요. 이 친구는 저한테 하나하나 다 이렇게 매뉴얼처럼 얘기를 해줘서 시켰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여러분께서 아, 나는 그냥 그런 거 내가 바로바로 전화해서 예약하는 게 좋다, 그런 게 편하다 하시면 당연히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아, 나는 남자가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예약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남자를 가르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을 쓰시라 라는 겁니다. 그리고 약속 당일에 저는 정말 미안하게도 약속이 살짝 늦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러면 이 친구도 굉장히 빡칠 텐데 정말 차분하게, 그러면 네가 호텔에 전화해서 십 분 늦는다고 말해라. 나는 호텔이 아니라 지하철역에서 계속 너를 기다리겠다라고 하더라고요. 이것도 보통 여자애들 같으면 그냥 본인이 먼저 호텔 라운지에 가가지고 메뉴판 보면서 앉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것도 약속에 늦을 것 같은 남자를 길들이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역시 이 친구 보통 짬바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남자를 길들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이 원하는 남자가 해야 될 일들 있잖아요. 이런 거를 여러분이 직접 다 하시면서 아유, 도대체 언제쯤 저 인간이 알아서 이런 걸 다 해주나 이렇게 혼자 빡치지 마시라고요. 그냥 그걸 세세하게 말로 다 풀어서 남자한테 시키시면 됩니다. 알아서 해주길 기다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네가 알아서 호텔에 예약해 라고 얘기를 하면은 남자는 당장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생각하느라 과부하가 걸릴 수도 있고, 그러면서 이제 귀찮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이 여자가 시킨 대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하면은 다 일이 진행이 되도록 세세하게 말씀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런 것도 아마 두세 번 하면은 좀 남자가 알아서 그 다음에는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렇게 명령을 하면은 남자들이 기분 나빠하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답정너 질문에 답 못 맞췄다고 나중에 여자가 지랄하는 거에 남자들은 더 빡치십니다. 세 번째, 제이미맘 화법. 제이미 발로 차지 않아요 하잖아요. 이게 뭐 하지 마 라는 말을 쓰지 못하게 해서 생겨난 화법인 것 같은데, 실제로 공원 같은 데서 걸어 다니다 보면은 어머님들이 애기한테 이런 화법을 쓰는 게 한 번씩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전 들을 때마다 제이미가 생각나서 혼자 웃참을 하게 되는데, 저는 딸이나 남편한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A 하지 마, A 하지 않아요가 아니라 B 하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이미 발로 차지 않아요가 아니라 그냥 바로 제이미 발 내리고 엉덩이 뒤로 밀고 똑바로 앉아 라고 말하는 거죠. 그냥 하지마 라고 얘기하면은 이 다음에 뭘 해야 될지 애가 붕 뜨잖아요. 그러면은 좀 민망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될지 생각하기도 귀찮고, 그리고 또 하지마 라는 소리 갑자기 들으면 자존심이 상해가지고 이 사람 심리가 그냥 하던 거 계속 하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다른 할 일을 던져주시는 겁니다. 이것도 상세하게 관절별로 다 쪼개서 뭘 해야 될지 알려주는 거예요. 발 내리고 엉덩이 뒤로 밀고 어깨랑 머리도 뒤로 붙여. 이렇게 그냥 똑바로 앉아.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예시로 남편이 소파에 누워 있어요. 그게 꼴보기 싫으실 때가 있으시죠. 그럴 때 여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게 노려본다든가 설거지를 막 시끄럽게 한다든가 청소를 시끄럽게 한다든가 한숨을 팍 쉰다든가 만만한 애한테 갑자기 너 숙제했어! 이렇게 소리를 지른다든가 그런 식으로 분위기를 조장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가두리처럼 이렇게 분위기를 몰아간단 말이야. 이렇게 돌아가지 말라고 했잖아. 그러지 마시고 남편이 그냥 지금 이 순간 뭘 했으면 좋겠다. 그 상이 그려지실 거 아니에요. 그 상을 자세하게 상세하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에이아이한테 그림을 주문하듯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오빠 A 해줘. 그 다음에 그거 다 하면 B 해줘. 미사여구 같은 거 다 빼시고 영 찝찝하시면은 높임말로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 최대한 쿠션어 같은 거 다 빼시고요. 명령어만 짧게 한 줄로 한 문장으로 말씀해 주세요. 아유, 미진이 남편은 주말만 되면 애들 데리고 다 나간다던데 이딴 소리 하지 마시고요. 오빠 애기 데리고 놀이터 좀 다녀오세요. 오빠 누구 데리고 키즈카페 좀 갔다 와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좋겠다. 아, 그리고 이때 조금 더 자연스럽게 얘기를 하고 싶으시면 오빠 나는 지금 설거지를 할 테니까 라는 접두사를 붙이시면 좋습니다. 지금 나는 뭘 하고 있으니까 놀이터에 갈 수 없다. 그러니까 오빠가 지금 놀이터에 가달라 라는 의미의 오빠 나는 지금 설거지를 할 테니까 라는 접두사, 요 정도만 붙이셔도 충분히 신사숙녀 적이다, 매너가 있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절대로 절대로 남친, 남편, 썸남과 싸우지 않는 방법 세 가지. 첫 번째, 남자들이 자기 입으로 했던 셀프 칭찬들을 기억해내서 그걸 여러분 입으로 매일매일 해주시는 겁니다. 두 번째, 답정너 질문 금지. 차라리 코딩하듯이 명령어를 입력해주세요. if 문처럼 내가 A라고 말하면 오빠는 B라고 대답해. 세 번째, 부정어 금지. 상세한 긍정어로 명령어를 입력하십니다. 남자가 다음 행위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도록 명령어를 시간 순차적으로 입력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 또 많은 <laughs> 여자분들이 남자가 하던 셀프 칭찬을 제 입으로 해주게 되면 그 남자가 기가 살아가지고 나를 더 짓누르려고 한다거나 바람이 나버리면 어떡하냐 이렇게 질문들을 하세요. 근데 정상 범주의 삼십 대 남자분들은 어쨌든 자기 기 살려주는 여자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 해주시면 오히려 폭압적으로 여자 기를 더 누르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자기 기를 살려줄 수 있는 여자를 찾아서 바람이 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진짜 희한한 남자애들은 아무리 여자가 이렇게 기를 세워줘도 그 여자를 계속 가스라이팅을 한다거나 바람이 나서 도망가는 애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있어요. 아, 근데 여러분이 그냥 그 남자 기를 정말 확실하게 화끈하게 살려줘 보면 더 정확하게 얘가 결혼 생활에 적합한 앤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기를 살려줬더니만은 나한테 잘하네 이러면 결혼 생활에 적합한 남자분이고요. 기를 살려줬더니만 분수도 모르고 뛰쳐나가네 이러면은 어차피 결혼 생활에 적합하지 않으신 남자분이에요. 그러니까 꼭 결혼 전에 미리 이렇게 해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자주 싸우는 분들한테 오늘처럼 이렇게 솔루션을 드리면은 그분이 그러면 다음에 싸울 때는 제가 그렇게 해볼게요 라고 대답을 하세요. 그럼 제가 아니요, 다음 싸움은 없습니다 라고 해요. 다음 싸움이라는 건 여러분 인생에 이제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또 물어보세요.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요? 오늘도 싸웠는데. 그러면 제가 또 말씀드리죠. 아니 그 남자가 하던 셀프 칭찬을 설탕님 입으로 매일매일 귀에 딱지가 안 치도록 말을 하게 될 텐데 어떻게 그 상황에서 싸움이 벌어질 수가 있냐. 그러면은 또 막 마지못해서 싸움을 줄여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세요. 근데 아니요. 술, 담배랑 똑같습니다. 줄여지는 건 없어요. 그냥 하루아침에 <laughs> 사라지는 겁니다. 오늘부터 절대로 싸움 금지예요. 술, 담배 끊으시는 분들 하루아침에 끊으시는 분들이에요. 그분들 서서히 끊지 않습니다. 싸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 싸움도 불안에서 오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남자의 인정 욕구, 여자의 애정 욕구 이런 것들이 해소가 안 되기 때문에 아 지금 뭔가 일이 잘못 돌아가고 있다라는 우리의 원시적인 불안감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내가 부족해서 이렇게 일이 잘못 돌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무의식이 튀어 올라와서 그게 너무 무섭고 짜증나니까 너 때문이야 라는 말이 튀어나가는 거예요. 네가 방을 안 치웠잖아. 이런 식으로 이상한 대로 방향이 흘러갑니다. 굉장히 엉뚱한 주제로 싸우게 돼요. 그래서 이런 분들 특징이 그러면 최근에는 뭐 때문에 싸우셨나요? 물어보면은 기억이 안 난다고 해요. 뭐 때문에 싸웠는지 모르겠대요. 그래서 막 억지로 억지로 정말 꼬치꼬치꼬치 캐묻다 보면은 겨우겨우 하나 기억해내셔서 분리수거 때문에 싸운 것 같다. 이렇게 대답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진짜 불만은 따로 있는 거예요. 인정 욕구와 애정 욕구, 불만족 때문에 분리수거 같은 엉뚱한 걸로 싸우게 된다. 인간이요, 정말 별거 아닙니다. 인간도 동물이에요. 그냥 머리가 좀 좋은 동물일 뿐입니다. 남자의 인정 욕구, 여자의 애정 욕구 이런 본능들을 무시하시면 안 돼요. 그냥 단순하게 테이프 늘어질 정도로 반복 재생을 해주시는 겁니다. 남자한테는 고맙다, 멋있다. 여자한테는 예쁘다, 사랑한다. 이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이걸 안 하면 이제 싸움이 시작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편하게 사시려면 이런 말을 그냥 앵무새처럼 아 그냥 여기 테이프 하나 재생해 놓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매일 반복적으로 틀어주시면 좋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이야기가 굉장히 길어졌는데요. 제가 유튜브를 육 년 이상 하다 보니까 유부녀 설탕이들이 엄청 늘어나고 있어서 이제 이런 이야기들도 수요가 생기고 있거든요. 오늘 이야기는 분명히 육아에도 도움이 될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내가 육아를 잘못하고 있나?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나 할 때 욱해서 갑자기 애한테 소리를 지르는 케이스 분명히 많을 거예요. 갑자기 애한테 너 이거 안 해? 너 이거 했어? 그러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누군가가 저한테 그런 식으로 소리 지를 때를 느낄 때가 있어요. 뭔가 일이 잘못 돌아갈 때 갑자기 저한테 네가 이거 안 했잖아. 너 때문이야. 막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럼 저는 그냥 냅둡니다. 일십 대답을 안 하고 그냥 제 할 거 합니다. 그럼 그 사람도 순간적으로 어 내가 왜 그랬지? 이러면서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상한 인간이면은 계속 나한테 화풀이를 하겠지만 충분히 정상적인 범주에 계시는 남자분들 여자분들도 순간적으로 욱해서 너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어, 나의 불안을 잠재우려고 남 탓을 할 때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도 그럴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누군가가 여러분한테 그럴 때도 아, 저 사람이 뭔가 불안해서 그렇구나 라고 넘어가 주는 것도 저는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육아 관련된 이야기도 조금씩 늘어갈 것 같고요. 나중에는 갱년기 이야기까지 우리 다 같이 건강하게 백년해로 해봅시다, 설탕이들. 감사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설바.